안녕하십니까, 왕꽃도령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천이십이 년 어, 임인년 닭띠들의 운에 대해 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. 닭띠들이 이제 삼재 끝나가지고 조금 편하시겠죠. 네, 다행입니다. 닭띠로는 정유생 이천십칠 년 어, 여섯 살이 되는 그 정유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십칠 년 육십육 세가 되는 또 정유생이 있고요. 을유생은 이천오 년 어, 십팔 세가 되는 열여덟 살이 되는 이제 을유생이 있죠. 그리고 사십오 년생이신 칠십팔 세가 되시는 을유생. 계유생들은 구십삼 년 삼십 살이 되는, 어, 계유생이 있고요. 또 삼십삼 년 구십 세가 되는, 어, 계유생이 있습니다. 신유생은 팔십일 년 사십이 세가 되고요. 그리고 기유생은 육십구 년 오십사 세가 됩니다. 요런 닭띠들이 있습니다. 닭띠들은 오월달과 칠월달에 팔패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칠월달에는 망신살이 있어요. 그래서 칠월달이 겹쳐지잖아요. 그래서 특히나 이 오월, 칠월은 양력일 수도 있고 음력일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은 뭐 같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육, 칠, 팔 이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매사에 신중을 기하시고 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 뭐 운전, 술을 드시고 운전하신다거나 이런 건 절대 좀 하시면 안 되는 그런 달입니다. 오월달과 칠월달이에요. 닭띠는 용띠하고는 육합이고요. 뱀띠하고 소띠하고는 삼합이고요. 그리고 범띠하고는 원진입니다. 그리고 토끼띠와는 충이고요. 쥐띠하고는 파살, 개띠하고는 해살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직원으로 두고 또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위로 모시는 건 괜찮은데 직원으로 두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좀 어떤 염려를 좀 두셔야 되는 건 맞아요. 그렇지만 아주 그냥 제일 초보적인 게 원래 띠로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그 일간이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뭐 참고만 하실 뿐이지 굳이 그렇게 연연 안 하셔도 된다는 거. 어. 닭띠 학생들은 동남방향으로 책상을 놓고 공부를 하시면은 잘 됩니다. 근데 이게 요즘은 굳이 학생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나이 드신 분들도 저도 마찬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시잖아요. 늘 그 자기 개발을 위해 가지고 다 똑같이 통용되는 겁니다. 학생뿐만 아니라 뭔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책을 보신다 그럴 때는 동남쪽으로 두고 보시는 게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잠자는 방향은 서쪽이다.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아침이 상쾌합니다.
닭띠들은 가족 풍파가 많아요. 사업 실패도 많고 부부 이별수도 많고, 이게 닭띠긴 해요. 그래서 이 닭띠들은 군인, 경찰, 의사 이런 게 되게 좋아요, 직업상. 그러면 조금 그런 게 좀 떼어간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. 이 흉한 살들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가족 풍파라든지 사업 실패라든지 뭐 부부 이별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막으려면은 닭띠가 되는 우리 어린 친구들 이십 세 전에, 스무 살 전에 그걸 좀 막아줘야 된다. 그래서 이 닭띠 자녀를 가지신 분들은 스무 살 전에 어떤 무당이나 어떤 그런 분 찾아가셔가지고 좀, 좀 땜을 해주시면은 그 학생이 또 그 자손, 자식이 앞으로 좀 더 잘 되겠죠. 저는 그걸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뭐 그렇게 나쁜 것만 아니에요. 또 닭띠가 개방적인 성품도 있고요. 명예를 또 중시합니다. 그리고 의리도 잘 지키고요. 대신에 뭐 가끔씩 허황된 욕심을 부릴 때도 있어요. 네. 그래서 손재수나 구설수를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또 닭띠이긴 합니다. 닭띠들은 음, 잘 그냥 성공을 쭉 가도를 달리다가도 일시에 확 몰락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성공했을 때 초심을 잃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 초심을 잃어버리면은 분명히 사업이 힘들어져요. 그리고 어떤 뭐 철학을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어떤 무당들한테 이렇게 상담을 하실 때 내가 좀 안 좋다 할 때 그 전에 벌써 뭔가 좀 건물을 좀 하나 잡는다든가 월세를 받아 먹을 그런 걸 잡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. 저는 그 닭띠 분들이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닭띠들은 스무 살 전에 그, 그걸 좀 막아달라 그랬잖아요. 그럴 때 칠성줄에다가 많은 해온 칠성을 드리면은 아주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, 어, 임인년에 우리 열여덟 살이 되는 우리 을유생들이 있죠. 이천오 년생들. 그분들은 올 한 해가 공부가 좀 잘 될 운 같아요. 그래서 방황하지 마시고 괜히 막 그 이 차적인 요인, 그러니까 뭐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선천적인 게 있는데 괜히 이 차적인 그 후천적인 요인에 의해 가지고 휩쓸려 다녀봤자 답이 없는 게 열여덟 살의 지금 을유생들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공부가 될 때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저으라고 공부를 많이 좀 해야 될, 좀 잘 될 해기도 해요. 그러니까 그냥 공부 잘 될 때는 좀 집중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랜 시간 앉아가지고 공부해봤자 답이 없어요. 그래서 한 두세 시간을 하더라도 중점적으로 집중을 빡 해가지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삼십 세가 되는 서른 살이 되는 계유생들이죠. 구십삼 년생들. 막혔던 일이 빵빵 뚫혀요. 그리고 끊겼던 소식도 이어질 운이고요. 그래서 수준 높은 새로운 취미를 좀 찾아가지고 그걸 계속 그 하셨으면 좋겠어. 대신에 다정했던 사이가 금전 문제로 의견을 대립하면서 심각해질 운세입니다. 그러니까 막 금전 문, 그 오월달과 칠월달 정도에는 좀 금전 이런 나가는 걸 좀 조심하면 더 좋겠고요. 우리 삼십 세 계유생들은 정직하고 성실하시면은 막 일 년 한 해가 뿌듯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뭔가가 내가 막 쟁취할 수 있는, 그래서 정직 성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십이 세가 되는 신유생이죠. 팔십일 년생들. 이분들은 이제 서서히 노력했는 게 이제 보람이 나타나는 그런 운이에요. 보람이. 이제 뭔가가 이제 막 결과가 막 나오는 그런 운인 거죠. 올 한 해가. 만인에게 또 사랑받는 한 해이기도 하고요. 대신에 가벼운 행동이, 나는 그냥 왜 그냥 돌 던지는데 깨구리가 죽듯이 가벼운 행동이 주위에 상처를 줄 수 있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 근신자중 차분하게 좀 계시면은 좋은 운으로도 쭉 직진할 수 있는 게 우리 사십이 세들의 운입니다. 그리고 오십사 세 기유생들이죠. 육십구 년생들. 일가 친척 간에 불목을 하고 안 본다는 거예요. 집안에 근심이 있는 운세다. 올 한 해는. 노력은 하지만 성공에 이르지 못하고, 재물은 구하나 얻지를 못하고, 특히나 시비가, 그 시비란 것은 구설 시비, 시비 구설 이런 거예요. 그냥 막 싸움 나고 이런 걸 갖다가 말씀드리는 건데, 그걸 조심하셔야 될 한 해입니다. 그래서 오십사 세 기유생들은 막 믿는 종교에서 열심히 기도를 하면은 큰 불행은 모면해가고 그나마 잘 버틸 수 있다 라는 게 오십사 세 기유생들의 올 한 해의 운입니다. 육십육 세가 되는, 어, 정유생이 있죠. 오십칠 년생입니다. 이분들은 찬스를 잃고 발을 동동 구르는 형국이다. 그래서 이 육십육 세 정유생들은 겸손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지만 그 고비를 고비를 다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성공에 너무 도취가 되지 마시고 필요 이상의 무리한 낭비도 하지 마세요.
어, 육십육 세 정유생들은 항상 긴장을 좀 하시고요. 순리대로 이렇게 따르다 보면은 큰 악재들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음, 좀 겸손한 자세, 조금 이렇게 숙여주는 자세가 올 한 해는 굉장히 필요합니다. 칠십팔 세 을유생들, 사십오 년생이죠. 하는 일에서 낭패를 보고 우왕좌왕하는 그런 운이에요. 답답한 가슴을 시원하게 풀어줄 새로운 계기가 분명히 옵니다. 이게 이제 고진감래의 운이라는 거죠. 대신에 과욕을 부리면은 내 그 생각보다 더 많이를 부리시면은 절대 그건 깨지는 겁니다. 근데 이 과욕 부린 거를 또 빨리 내가 인지를 하고 반성을 하고 막 그러시다 보면은 또 많이도 되거든요. 근데 사람이 내가 과욕을 부리고 막 이런 걸 갖다가 반성을 하고 내가 빨리 인지를 하고 깨닫는다, 진짜 힘든 일입니다. 그걸 깨달으시는 분들은 그걸 많이 할 것이고, 깨닫지 못하는 분들은 잃을 것 같아요. 구십 세가 되는 계유생입니다. 삼십삼 년생이죠. 넓은 들판에 각종 꽃과 각종 과일과 막 곡식이 가득한 그런 운세입니다. 아니, 나이 구십에 그런 운세가 오면 뭐하냐. 이 노년의 이 운세들은 결국에는 후손에게 계승되는 거예요. 후손들에게. 그래서 이 구십 세 계유생들의 후손들은 구십 세 계유생들을 어른으로 모신 거를 진짜 그 덕을 입는 그런 한 해가 되는 겁니다, 올해가. 그래서 막 내가 이렇게 나이가 먹고 어쩌고저쩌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거보다 뭐 내 후손이 잘 되는 게 원래는 또 맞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내 운들이 다 후손에게 그런 개성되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한 해인 것 같습니다. 이때까지 어, 닭띠들의 어, 올해 운을 알아봤는데 또 좋은 분도 있고 나쁜 분도 있지만 또 완전히 좋다 해가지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쁘다 해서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또 제가 나중에 또 다른 컨텐츠로 상반기 후반기 이렇게 운을 또 말씀드릴 거지만 그때 또 많이 할 기회도 있고 다시 또 뭔가 할 기회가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해가지고 와 하지 마시고 나쁘다 해가지고 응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